설명하는 수가 가장 큰 것부터 차례로 기호를 쓰시오. 올림하여 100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4700이 되는 수 중에서 가장 큰 자연수. 그러면 이때 4700은 이 수의 범위에 속하는 수들 중에선 가장 큰 수가 돼요. 그러므로 4601부터 4700까지의 자연수는요, 올림하여 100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4700이 됩니다. 그러니까 가장 큰 건 이때 4700이죠. 니은, 버림하여 100의 자리까지 나타냈을 때 4700이 되는 수 중에 가장 큰 자연수. 그렇다면 이때 4700부터 4799까지의 자연수는요, 버림하여 100의 자리까지 나타냈을 때 4700이 됩니다. 따라서 가장 큰 자연수는 4799가 되지요. 반올림하여 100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4700이 되는 수 중에서 가장 큰 자연수. 그렇다면 이때 10의 자리 숫자를 보고 0, 1, 2, 3, 4면 버리고 5, 6, 7, 8, 9이면 올리는 거니까 4600, 자, 50부터 4749까지의 자연수는 반올림하여 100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4700이 된단 말이에요. 따라서 이 중에 가장 큰 건 4749지요. 수가 가장 큰 것부터 니은이 제일 크네요. 그 다음에 디귿이고요. 그리고 기역을 써서 답해 주세요.